나 혼자 연습하는 방법 하나 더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게 루프 드라이브 연습 방법이에요. 이거 마, 마재우탁구에서 배운 연습 방법인데요. 이거는 이런 식으로 공을 쥐고 있다가 살짝 던진 다음에 백스윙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제가 백스윙 좀, 백스윙 놓고 이런 식으로 던졌다가 축! 이런, 이런 느낌의, 이게 공을 앞으로 이런 전진성 드라이브가 아니고 던졌다가 밑에서 툭 던지고 백스윙에서 짧게 끊어주면서 이런 방법에 회전을 많이 주는 드라이브입니다. 이 게임에서 이런 드라이브를 많이 하게 되면 연결이 많이 되거든요. 이게 강하진 않지만 회전으로 모든 공을 넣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의 연습 방법입니다. 이게 혼자서 하시면 되게 좋아요. 이게 자, 던졌다가 백스윙 많이 하시고 앞을 조금 살짝 길게 뻗는 스윙이 아니고 루프는 여기서 살짝 탁, 탁 이런 백스윙 많이 해주시고 앞에서 끊어주시는 거예요. 자, 던졌다가 백스윙 많이 하고 앞에서 끊어주세요. 자, 이런 방법. 소리를 들어보시면 딱 이런 소리가 나네요. 툭 소리가 나요. 전진성 드라이브는 이 나무 맞는 소리가 이렇게, 전진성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나무 맞는 소리가 많이 나는데, 루프 드라이브는 라바 그래서 퉁 하는 소리가 나요. 퉁. 라바에서 퉁 이런 소리가 납니다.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루프 드라이브가 쉬워집니다. 뺐다가 퉁 이런 식으로 앞에서 스윙을 길게 가시는 게 아니고 딱 여기서 끊어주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회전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.